자, 이제 어퍼컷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종이가 다 됐기 때문에 이거를 교체를 하고 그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퍼컷. 어퍼컷. 자, 아까 이제 훅을 했잖아요. 훅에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설명하면 이제 양훅을 친다고 했잖아요. 양훅. 뭐 꼭 양훅뿐만 아니고 이제 훅을 칠 때 우리가 이제 허리를, 상체를 이제 동원을 많이 하죠. 이 상체가 동원되는, 이 허리가 동원되는 그런 이제 훅을 많이 치게 되는데, 이 훅에 대한 감각이나 뭐랄까, 이 훅을 칠 때 힘에 대한 이 감각을 좀 더 많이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이게 이제 다리, 이게 다리야, 다리. 우리 아빠다리 있잖아, 아빠다리, 아빠다리, 양반다리, 가부좌라고 하죠, 가부좌. 이렇게 앉아가지고 앉은 상태로 얼굴 있고 주먹 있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있다고 치자고요. 이렇게 다리 이렇게 가부좌를 하고 이 상체로만 이용해서 훅 치는 연습을 많이 하면 세진다. 요것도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어퍼컷. 자, 어퍼컷은 이제 아까 얘기한 훅은 옆으로 치는 거라고 했죠. 어퍼컷은 쉽게 말해서 이제 올려치는 거. 올려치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근접전. 상대가 가까이 있거나 상대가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있을 때 이제 밑에서 위로 이제 올려치는 거죠. 당연히 이것도 이제 훅도 마찬가지로 이 궤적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이 이제 레프트, 만약에 이쪽을 보고 있어요. 레프트 훅이면은 이마만큼의 이제 어깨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이 궤적이 필요하잖아요. 어느 정도 공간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퍼컷도 그만큼 이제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있다 이거야. 자, 여기에 레프트고 여기 지금 라이트예요. 라이트. 다리고. 자, 그러면 요 라이트가 지금 일부러 이제 그림을 표현을 이렇게 했죠. 라이트가 이렇게 레프트랑 같이 있던 게 이게 내려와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왜? 밑에서 위로 올려치기 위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수그리고 이렇게 있다. 그럼 나도 이렇게 있으면, 자, 내가 이렇게 있다 이거야. 같이 이렇게 손을 모아서, 이게 아니고 이제 손을 모아서 이렇게 있다 이거야. 그러면은 내가 이 사람 올려치려면은 이 사람보다 밑에 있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내가 밑에 있던지 아니면 이 사람보다 이 사람 그 안면을 치기 위해서는 이 사람 안면보다 주먹이 밑에 있어야 내가 올려 치죠, 당연히. 근데 이 상태에서는 그냥 훅으로 치거나 뭐 돌아서 나오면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서 어퍼컷을 친다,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주먹이 아래에 있거나 아니면 주먹을 밑으로 내가 그 치고자 하는 그 방향에 이제 뒷짐으로 빼거나 뭐 최대한 이런 정도, 이런 정도나 뭐 이런 정도, 뭐 크게 치고 싶다면 이렇게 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쳐서 이 공간을 비워둔 상태에서 이제 올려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치면 안면이 내가 비잖아. 그래서 이 사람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얼굴 이렇게 치면은 내가 이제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이게 가드를 한 상태에서 상대방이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뭐 접근한다, 붙는다, 뭐 붙었다, 이렇게 근접을 했다, 서로 대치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무릎을 더 이제 굽혀가지고 이 사람보다 아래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보다 얼굴이 손이 아래에 있게끔 내가 이제 더 자세를 낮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자세를 낮추는 게 허벅지에 이게 순간적인 상황이거든요. 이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에너지를 낭비하느니 그냥 요거를 뭐 공격할 거를 뭐 감수하고 피하면 되니까 감수하고 그냥 이렇게 팔만 내려가지고 올려치겠다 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이런 상황인데 요거를 뭐 설명하는 이유는 이제 그 근접전에서 밑에서 위로 단순히 이제 올려친다 라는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고, 요거는 또 이제 그 훅과 마찬가지로 이제 팔로만 올려치기, 어퍼컷, 팔로만 어퍼컷, 그리고 이제 상체를 이용해서 이제 올려치기, 그리고 이제 하체까지 동원해서 올려치는 방법, 이렇게 또 나눌 수가 있죠. 팔로만 올려치기 하는 방법은 당연히 상하체를 이용해서 올려치는 것보다 이제 펀치력 면에서는 많이 이제 부족하죠. 파워가 약하죠. 그렇지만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간섭을 시키는 거죠. 방해를 하고 이렇게 팔 힘으로 이제 어깨까지는 동원이 되겠죠. 팔 힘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얼굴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리고 자, 이게 레프트고 이게 라이트, 그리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다 했을 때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툭 하고 이만큼 올려치면 상대방이 이제 덜컹 하고 맞으면은 고개가 들리거나 이제 살짝 간섭, 그러니까 상대가 중심이 이제 무너질 정도로의 이제 간섭 정도의 파워는 당연히 있죠. 툭 하고 치면은 그러면 전에 얘기했잖아요. 한 번 공격은 그 다음 공격으로 맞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게 살짝 툭 해서 맞아가지고 걸리면 그 다음 바로 뭐 훅이든지 그 다음 어퍼컷이든지 또 맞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잽을 얘기할 때 다루는 방법이라 해서 여기에는 빠르게 치는 방법도 있고 아까 얘기한 훅도 들어가고 이제 어퍼컷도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또.
잽을 툭 쳐가지고, 그러니까 왼손을 레프트를 어퍼컷 툭 쳐가지고 이 사람을 간섭을 한다. 세게 칠 필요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서는 가볍게 툭 하고 결정타는 얘니까 얘로 이제 걸든 뭐 얘로 또 어퍼컷을 올려치든 아니면 얘로 뭐 복부를 어퍼컷을 들어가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팔로만 올려치는 방법. 이제 상체가 동원되면 거의 뭐 온힘이라고 보면 되죠. 이 상체까지 회전을 시켜가지고, 아, 지금 이게 아니구나. 레프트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이 어깨도 이렇게 좀 돌아가죠. 어깨를 돌아가서 요거를 딱 치면은 뭐 이게 안면이 됐든 뭐 복부가 됐든 맞으면은 파괴력이 엄청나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로 이제 회전을 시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제 올려치면은 이건 거의 뭐 이제 상대방 다운 당하는 거고, 이제 하체까지 요거 어깨도 어깨고 이 상체 허리까지 이용해서 돌리는 것도 돌리는 건데, 이 그 허벅지, 이 지면에서부터 시작되는 허벅지까지 이 굽혀 있는 상태가 이제 펴지면서 일어서면서 회전력까지 가해져 가지고 라이트 훅을 그대로 친다, 올려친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뭐 두말할 필요 없는 그런 파괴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훅도, 이 어퍼컷도 이제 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아까 훅, 그 이제 이 훅 같은 경우는 갈고리 후크 그 모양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되 이렇게 직각으로 이제 꺾어서 예리한 각도로 꺾어서 이제 들어가는 게 관건이고, 이제 어퍼컷 같은 경우는 쑤신다, 쑤셔 넣는다, 찌른다, 찌른다. 약간 요런 개념이 관건이에요. 그래서 어퍼컷은 보통 이제 우리가 복부를 찔러 넣고 이제 안면을 턱을 강타를 하죠. 그래서 보통 어퍼컷을 치면은 이제 복부를 많이 생각을 하죠. 그래서 복부를 할 때는 이 각을 유지한 채로 그대로 쑤셔 넣는 거예요. 푹 하고 쑤셔 넣으면 이게 배를 맞게 되면 굉장히 이제 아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습할 때 물론 이제 이것도 막 끊어치고 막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그 방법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체육관에 가면 이제 지도자분들이 다 이제 그 훅 과정을 거치고 하면 이제 어퍼컷도 알려줘요. 근데 이제 훅을 치게 되면 어퍼컷은 어떻게 보면 훅하고 좀 연결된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이 어퍼컷은 이제 곧잘 따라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굳이 뭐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퍼컷은 이제 쑤시거나 막 찌른다 그런 느낌으로 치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훅하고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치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퍼컷도 약간 이제 스냅으로 스냅으로 이제 간섭하기 위한 용도로 이제 치고, 이 스냅으로 치면 또 빠르죠. 연타가 따다다당 뭐 4번 따다다다당 하고 6번 뭐 칠 수가 있고, 따다다당 치고 복부를 4방 치고 나머지 또 4방은 훅으로 또 들어가고, 컨비네이션 연타로 이제 또 뭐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일격을 가할 때는 이제 뭐 이제 찌르듯이 이렇게 밀어서 푹 하고 밀어 넣는다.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뭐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사람이 들숨이 있고 이제 날숨이 있어요. 들숨, 들이마실 때, 날숨 이제 뱉을 때. 뱉을 때는 사람이 복부를 맞으면 뱉는 과정이니까 순간 힘을 딱 줄 수가 있거든요. 이게 만약 배라고 치면 이게 배 옆에 지금 배가 좀 나왔지만 이렇게 배를 딱 치면은 뱉을 때 치면은 밀고 들어오는 걸 바로 감지하고 확 힘을 딱 이렇게 딱 준단 말이에요. 근데 들이마시는 과정에서 이게 배가 지금 뱉는 건데 이제 이걸 들이마신단 말이야. 이렇게 들이마시고 있어요. 들이마시는 상태에서 배 맞으면 이건 소생 불가. 아마 이 내용 뭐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뭐 들었을 수도 있어요. 복싱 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다 뭐 알고 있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뭐 많이 알겠지만은 이 들숨에 마시면 거의 뭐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저번에 얘기했던 이제 복서가 링에서 배 맞고 간다 하면 이제 가슴 속에 상처가 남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숨에 조심해야 되고, 치는 사람은 들숨에 치면 좋겠는데 이 사람이 지금 들이마신지 내뱉는지 그거를 파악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얻어 걸리면은, 들숨에 얻어 걸리면은 뭐 운이 좋은 거고 상대방 바로 주저앉는 거고, 날숨에 맞으면은 그런 대로 또 효과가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명치라든지 심장, 간장, 어디 복부 어디 딱 때리면 제대로 맞으면 또 상대방이 다운 당하는 상황도 있으니까, 반대로 내가 <laughs> 맞으면 이제 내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어퍼컷은 이제 쑤신다, 찌른다라는 생각, 이런 개념이 있고, 이제 훅 하고 또 마찬가지로 손목에 스냅으로도 가볍게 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상하체를 이용해서 파괴력을 실어서 할 수도 있고, 팔로만 이제 올려 쳐가지고 간단하게 이 사람 중심을 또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도 한다. 이런 내용이고, 이제 상체와 하체를 이용할 때 이제 이것도 숏이 있고 롱이 있잖아요. 이것 다 할 때 이제 연습을 해야 돼요. 숏이 있고 롱이 있어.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략 한 세 가지 이렇게 거리로 나눠 가지고 숏도 막 여러 번 연습해봐야 되고, 요 중간 정도 길이로 해가지고 또 이 정도도 연습해봐야 되고, 또 멀리 해가지고 꺾어가지고 또 연습해야 치는 연습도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다 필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항상 근접전만 있는 게 아니니까 같은 근접이라도 완전히 붙은 근접이 있고 또 좀 떨어진 근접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상대가 배를 툭 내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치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치면 되는데 상대가 좀 떨어져 있는데 또 이게 뒤에 있잖아요. 그러면 좀 약간 롱 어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 어퍼컷을 칠 때는 훅도 좀 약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옆구리를 붙이는, 뭐 완전히는 안 붙더라도 붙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주먹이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있고 요게 이렇게 간다 했죠. 아까 훅이 이렇게 떨어지는. 근데 이 팔꿈치가 지금 이렇게 뭐야 여기 옆구리에 이렇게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상태이거나 아니면 이 뭐냐 앞손은 뭐 안 붙어 있고 좀 뭐 그 제가 이제 자유자재로 든다고 했잖아요. 자유자재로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제 붙어 있는 상태라 그러면은 붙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훅이 들어가야 몸통하고 같이 그 일체화가 돼가지고 여기 돌아가면서 이제 회전력이 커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레프트 훅이다 그러면은 약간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레프트 훅 이렇게 해서 올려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깨가 뭐 이렇게 되고 좀 뭐 좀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나? 좀 그림이 좀 그런데 뭐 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회전을 하면서 이제 어퍼컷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게 이 숏, 이제 일단 숏이나 상대방이 이제 가까이 붙어가지고 순식간에 딱 쳤을 때, 이제 올려 쳤을 때 이 팔꿈치가 붙어는 있지만 이게 빗나가거나 상대방이 맞고 고개가 뒤로 제껴지고 덜컹하면 이게 워낙 그 위로 올리는 힘이 이제 애시당초 펀치가 세니까 이 허리 힘까지 엉덩이까지 다리까지 동원돼가지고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상승하는 그 힘과 이 회전력을 이용해서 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고개가 뒤로 넘어가면서 이 펀치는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올려친 거니까 뭐 이런 자세가 이런 그 <clears throat> 모션이 많이 나오게 되죠. 아니면 그 이제 뭐 요런 그 이 공간 있잖아요. 그 궤적, 그 반동, 이제 반동을 이용한 이 공간을 좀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제 주먹을 그 좀 내리고 뒤로 살짝 이제 빼주는 이런 동작과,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이걸 내리고 뒤로 빼주고 이 공간을 만들어줘. 만들어 놓고 이제 치기 위해서 이 공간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좀 멀리 있어. 롱훅을 쳐야 돼. 롱훅을 치다 보면 이제 옆구리에 이렇게, 옆구리에 처음에는 옆구리에 이렇게 붙여 있지만 나갈 때는 옆구리에서 이제 좀 멀어지게 되죠. 당연히 앞으로 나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그 상대가 완전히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어 있다. 이렇게 붙어 있다 할 때는 이미 이 준비 자세가 되기 때문에 이 허리와 상체 회전만으로 해서 위치만 맞다면은 내가 그냥 쇼트로 바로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런 동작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필수적으로 어쩔 수 없이 선행이 이루어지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 무조건 이제 어퍼컷 같은 경우는 뭐 무조건 그 옆구리를 붙인다 라는 개념도 있지만 많은 부분들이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떨어지게 된다라는 또 부분이 있다는 걸 이제 설명을 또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것도 아까는 그 훅에서 양훅을 치잖아요. 양훅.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 어퍼가 있어요. 물론 이제 더블 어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연습할 때 훅에서는 그 뭐 상중하를 나눠가지고 이런 것도 연습해보는 게 좋다. 근데 이제 어퍼컷 같은 경우는 이제 숏도 있고 이제 롱도 있고 뭐 이렇게 있죠. 이것도 훅도 마찬가지로 숏이 있고 이제 뭐 롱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양 어퍼 같은 경우도 그 상중하처럼 이렇게 하단, 중단, 상단 해서 이 그 내가 허리를 이렇게 숙여서 어퍼컷을 친다. 그리고 친다 하면은 하단, 그리고 약간 이 상태에서 중단, 이 상태에서 상단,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숏 어퍼, 롱 어퍼, 뭐 완전 이제 거의 롱, 완전 롱 어퍼 뭐 이런 거. 그 중간은 꼭 중간 명칭이 또 없어요. 뭐 미들 어퍼 뭐 그래야 되나? 아무튼 뭐 중간 있잖아요. 이렇게 3단계 뭐 이런 식으로 이 거리에 대해서도 연습을 하고 이 높이에 대해서도 이제 한 3단계로 나눠서 쳐보는 게 근육 이런 거 발달도 되고 이제 감각, 이 위치마다 약간씩 감각이 좀 다르거든요. 하다 보면. 그래서 이런 것도 필요하죠. 우리가 고개를 숙였을 때 시야가 없어. 위에가 안 보이죠. 시야가 이만큼이야. 상대가 이렇게 있어. 고개를 들고 있어. 나는 시야를 지금 밑에를 보고 있어요. 이게 보이지가 않아. 여기 이만큼은, 여기 위에는. 근데 내가 감으로 어퍼를 높게 이렇게 쳐야 될 때도 있고 훅도 높게 이렇게 쳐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뭐 센스 있는 사람이면 이렇게 칠 수 있어요, 당연히. 근데 이거하고 내가 연습을 하고 이런 감이 있으면은 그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내가 보지 않고 그 보이지 않아도 보지 않고서도 이렇게 그냥 바로 칠 수가 있죠. 어퍼컷이든 훅이든.
이런 이제 거리 그리고 높이에 대한 이런 거, 훅도 마찬가지로 거리 그리고 높이에 대한 그런 거 부분을 연습을 해야 되고, 어퍼컷도 이제 훅과 마찬가지로 일어서면서 따다다당 치는 거, 양훅 따다다다다당 하고 이 하단에서 상단까지 밑에 올라가면서 훑으면서 올라가면서 치는 거, 그런 것도 좀 컨비네이션으로 이제 맞추면 나중에 이제 그 원투와 그리고 훅과 그리고 어퍼컷을 연동을 해서 섞어서 막 그 높이, 거리, 길이 막 그런 거를 다 이제 복합적으로 다양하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 라는 거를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1편에서 뭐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뭐 7편, 8편까지 해가지고 어퍼컷까지 왔어요. 어퍼컷. 자, 이 내용이 이제 그 다음에는, 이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이라기보다 이 다음 그 순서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퍼컷이 왔으니까 이제 뭐 하체, 스텝이죠, 스텝. 이제 스텝 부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와 또 이제 회피 관련된 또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진행할 생각인데, 이쯤에서 지금 어퍼컷까지 왔잖아요. 이쯤에서 그 이제 중간 정리를 한번 하고, 그리고 다음 또 이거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중간 정리 9편에서는 중간 정리 시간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에는 뭐 1편에서 했던 거 좀 빠진 거 이런 거를 좀 제가 좀 한번 보고, 와, 아, 이것도 좀 이게 좀 빠진 것 같다, 이거 좀 설명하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또 하고, 그리고 그 지금 그 이렇게 보면은 설명이 이렇게 약간 이제 사실 뭔가 이렇게 그 뭐 순서가 있다면 1, 2, 3, 4, 5, 6 막 이렇게 쭉 나가면서 이제 기본이라는 거 있잖아요. 기본 우리가 복싱을 배우게 되면 보통 체육관에 가면 뭐 이제 상담을 받고 상담부터 시작해서 뭐 하고 뭐 하고 이제 막 하잖아요. 뭐 거울 앞에 서서 막 뭐부터 하고 뭐 준비물은 뭐고 이제 이런 순서들 있잖아요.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간 게, 이렇게 진행한 게 아니라 어느 부분만 이렇게, 왜냐면 그 이제 다른 그 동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거 막 그 기본적인 거 순서대로 하는 그런 체계적인 동영상이 있으니까 저는 이런 걸 약간 이제 무시하고 약간 다른 생각을 갖고 제 의견도 있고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제가 좀 섞여서 이제 제 생각과 다른 그 생각들을 좀 설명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건너뛴 것도 있고 막 그 순서가, 그러니까 이걸 먼저 알고 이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뭐 이거는 무시하고 그냥 이거 진행하고 또 건너뛰고 뭐 다른 거에 대해서 또 설명하고 이런 부분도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순서를 짜가지고 네, 뭐 체계적으로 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약간의 이제 중구난방으로 되는 거를 한번 순서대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이 중간 정리 요 영상에서는. 그래서 체육관에 가면 이제 거울을 보고 딱 시작을 하죠. 기본 폼부터 발의 위치, 그리고 뭐 손의 주먹의 면 다 설명했던 건데 요거를 실제로 이제 뭐 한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부족한 거 있으면 뭐 부족한 거를 또 설명하고, 그리고 또 뭐 이건 맞다 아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또 수정할 거 있으면 또 수정을 하고. 근데 제가 이미 근데 그 맞다 안 맞다라 뭐 이렇게 확정짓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지금까지 뭐 하면서 뭐 어차피 다른 것도 맞고 제 말도 뭐 좀 제 생각이긴 하지만 이것도 일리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뭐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순서를 맞춰가지고 한번 쭉 한번 진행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가 끝나면 이제 하체부터 스텝, 방, 뭐 이런 것도 피하는 거 이게 있잖아요. 요거를 또 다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중간 점검 이걸 하는 것으로 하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이렇게.